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71편 14절에서 20절까지 말씀입니다. 14절 나는 항상 소망을 품고 주를 더욱더욱 찬송하리이다. 내가 측량할 수 없는 주의 공의와 구원을 내 입으로 종일 전하리이다. 내가 주 여호와의 능하신 행적을 가지고 오겠사오며 주의 공의만 전하겠나이다. 아멘. 소망을 품고 주를 더욱더욱 찬송하겠다고 하는데 도대체 무엇을 찬송하겠다는 걸까요? 측량할 수 없는 주의 공의와 구원을 종일 전하겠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전하겠다는 거죠. 지금 시인의 소망이 무엇입니까? 일평생 하나님을 전하고 찬양하는 것이죠. 이런 시인의 소망을 보면서 우리의 소망을 한번 돌아봐야 합니다. 우리의 소망은 무엇입니까? 내 유익과 내 편함이 나의 소망이 아닌가요? 세상에서의 형통과 인정받는 삶이 아닌가요? 이런 소망이 좋은 것 같아도 결국에는 헛될 뿐입니다. 자신의 소망대로 다 됐지만 결국은 헛되고 헛되다고 말한 솔로몬의 탄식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가장 좋은 소망은 주님의 소망과 나의 소망이 하나가 되는 겁니다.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라는 찬양에 이런 가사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자, 이 가사에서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된다는 것이 오늘 시인의 고백이죠. 또한 작사자의 고백일 것입니다. 우리도 이렇게 고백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나의 소망이 되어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가장 복된 삶을 살게 됩니다. 왜냐하면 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과 뜻이 가장 완벽하기 때문이죠. 나를 창조하신 하나님은 내가 어떻게 살아갈 때 가장 행복한지를 잘 알고 계십니다. 우리가 그 뜻을 깨달아 그 뜻대로 살면 되죠. 그럴 때 가장 복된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이러기 위해서는 하나님과 내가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하고 주님이 우리 안에 거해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들의 소망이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과 일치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나의 뜻이기 때문이죠. 그렇게 되면 세상의 헛된 것들이나 허망한 것들을 구하지 않을 겁니다. 내 정욕을 채우기 위해 구하지도 않을 겁니다. 우리들의 기도도 오늘 본문의 시편 저자처럼 될 수 있을 겁니다.
지금 나의 꿈과 소망이 무엇입니까? 내 욕망을 채우는 것이 나의 꿈과 소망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내 꿈과 소망이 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과 일치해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될 것입니다. 그럴 때 가장 복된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가장 보람되고 후회하지 않는 삶을 살게 되는 거죠. 우리들도 시편 저자처럼 하나님을 전하고 찬양하게 될 것입니다. 또한 이렇게 되면 우리들의 기도는 100% 응답이 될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들의 기도가 하나님의 뜻에 맞춰져 있기 때문이죠. 요한복음 15장 7절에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이 말씀을 좋아하는 분들이 많죠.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면 다 응답받는다고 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앞구절이죠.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이 말의 뜻은 우리가 주님과 하나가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럴 때 우리가 구하는 것은 다 주님의 뜻에 합당한 것이기에 100% 응답을 받는 거죠. 우리의 기도가 응답이 없는 것은 우리의 뜻과 주님의 뜻이 너무나 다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당장의 이익과 편안만을 추구하죠. 또한 우리는 근시안적으로 구합니다. 우리가 구한 것이 나쁜 결과를 낳을 것이라는 것을 전혀 생각하지 못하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지 않는 것인데 어리석은 우리들은 그것을 알지 못하고 오히려 하나님을 원망하기도 합니다. 우리가 주님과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나의 꿈이 주님의 꿈이 되어야 합니다. 그럴 때 가장 복된 삶을 살게 됩니다. 우리들의 기도도 구하는 대로 응답받게 될 것입니다. 17절 하나님이여 나를 어려서부터 교훈하셨으므로 내가 지금까지 주의 기이한 일들을 전하였나이다. 하나님이여 내가 늙어 백발이 될 때에도 나를 버리지 마시며 내가 주의 힘을 후대에 전하고 주의 능력을 장래 모든 사람에게 전하기까지 나를 버리지 마소서. 아멘. 시편 저자는 자신이 어려서부터 교훈을 받았기에 지금까지 주의 기이한 일을 전한다고 합니다. 신앙교육의 중요성을 다시 일깨우는 말씀이죠. 3살 버릇 80까지 간다고 하는데 일찍 하나님을 만났기에 백발이 되었어도 하나님을 전하는 거죠. 우리 자녀들이 어렸을 때 신앙교육을 잘해야 합니다. 사춘기 전에 하나님을 알게 해야 합니다. 그래야 늙어서도 하나님 품을 떠나지 않는 거죠.
또한 우리도 변하지 말아야 합니다. 초심을 잃는 그리스도인들이 많습니다. 처음에는 겸손했는데 세월이 흘러 어느 정도 섰을 때, 백발이 되었을 때 초심을 잃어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염려하라고 했죠. 먼저 된 자가 나중된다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내가 초심을 잃고 있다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있습니다. 첫째, 다른 사람의 말을 안 듣습니다. 내가 가장 옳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죠. 둘째, 내 뜻대로 안 됐을 때 화를 냅니다. 모든 게 내 뜻대로 돼야 하기 때문이죠. 스스로가 이런 증상이 있을 때 조심해야 합니다. 자, 20절. 우리에게 여러 가지 심한 고난을 보이신 주께서 우리를 다시 살리시며 땅 깊은 곳에서 다시 이끌어 올리시리이다. 아멘. 우리에게 심한 고난을 보이신 주께서 우리를 다시 살리시며 땅 깊은 곳에서 다시 이끌어 올리신다고 말합니다. 자, 이 구절에서 이런 의문이 생깁니다. 애초에 심한 고난을 보이지 않으면 되지 않나요? 다시 살리시고 이끌어 올리실 거라면 처음부터 심한 고난을 겪지 않게 하면 되지 않습니까? 왜 병을 주고 약을 주십니까? 다 이유가 있죠. 이 모든 게 다 우리를 위함입니다. 예레미야 애가 말씀을 기억해야 합니다. 예레미야 애가 3장 32절입니다. 그가 비록 근심하게 하시나 그의 풍부한 인자하심에 따라 긍휼히 여기실 것임이라. 주께서 인생으로 고생하게 하시며 근심하게 하심은 본심이 아니시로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를 근심하게 하시지만 풍부한 인자하심으로 우리를 긍휼히 여기신다고 합니다. 주께서 우리가 고생하게 하시며 근심하게 하심이 본심이 아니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본심은 우리가 근심하지 않는 것이고 고생하지 않는 겁니다. 하지만 저절로 그렇게 되진 않습니다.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더 많이 훈련을 받고 연단을 받아야 합니다. 남자들이 군대 가면 먼저 훈련소에 가서 훈련을 받죠. 왜냐하면 먼저 군인으로 훈련을 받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훈련받지 못한 군인은 전쟁터에 나가면 죽습니다. 그래서 힘들어도 훈련을 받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오랫동안 훈련하신 것도 같은 이유 때문이죠. 마지막 시험으로 이삭을 바치라고 한 것도 그 시험을 통과해야지만 믿음의 조상이 될 수 있기 때문이죠. 하나님만을 신뢰하고 하나님 말씀에 전적으로 순종한 아브라함이 될 때 아브라함은 가장 복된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그때까지 하나님께서 훈련을 하시는 거죠.
지금 심한 고난을 만났습니까? 그로 인해 고생하고 있고 근심하고 있습니까? 나를 위한 하나님의 훈련으로 여겨야 합니다. 아직 우리가 부족한 게 너무 많습니다. 우리 안에 불순물들도 너무 많습니다. 지금 제대로 훈련 받아야 우리도 믿음의 사람이 되죠. 그래서 아브라함처럼 그 어떤 시험이나 환난을 만나도 전혀 요동치지 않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지금 내가 심한 고난을 받고 고생하고 근심하고 있을 때 하나님도 마음이 안 좋죠. 아들을 군대 보낸 어머니의 마음처럼 하나님도 안타깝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훈련과 연단을 받아야 합니다. 그래야 나약한 내가 되지 않기 때문이죠. 더불어 아브라함과 같은 믿음을 갖게 되기 때문입니다. 주께서 근심하게 하시나 긍휼히 여기실 것이고, 주께서 인생으로 고생하게 하시며 근심하게 하심은 본심이 아니시라는 말씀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힘을 내시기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고생하고 근심하는 것이 하나님의 본심이 아님을 알게 하옵소서. 나를 위해 더 나은 나를 만들기 위한 하나님의 손길로 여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